예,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제가 <laughs> 멀리 그 진주까지 와봤습니다. 아, 진주 하면 그, 뭐, 이 촉석루, 촉석루가 유명하죠. 그러네 진주 그 남강가에 지금 왔습니다. 남강가에 아, 여기 보니까 이 대숲길이 있네요. 아, 이 대숲길 이름이 보니까 <laughs> 에, 난가람 별빛길 이래놨네요. 요 대숲길 옆 그 강가로 제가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앞에 이제 남강이 유유히 흐르네요. <laughs> 아주 예쁘게 해놨네요. 자, 이제 남강가 쪽으로 계단을 타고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앞에 이제 남강 다리가 보이네요. 자, 남강 다리입니다. 요 건너 이제 촉석루가 촉석루가 보입니다. 자, 어, 촉석루에서 이제 이 남강 쪽으로 내려오는 그 길이 있는데 거기 이제 논개 바위가 있다 하더라고요. 그 나중에 이제 저 지금 요 강 건너서 어, 촉석루를 제가 영상에 담고 있습니다만은 좀 이따가 내가 어, 촉석루 쪽으로 갈 겁니다. 음, 이 남강에는 또 유등축제를 <laughs> 하잖아요. 그때는 또 막 전국 각지에서 많은 관광객들이 온다고 하더라고요. 음, 이쪽에 대밭이, 남강가의 대밭이 정말 잘 조성이 되어 있네요. 음. 하, 정말 이 남강가에서 이렇게 저 촉석루를 건너다 보고 이래 하니까 하, 어떻게 그 우리나라에 그 이제 상계루각이 있잖아요. 어, 이제 남북을 틀어가지고 상계루각, 어, 밀양의 영남루, 이곳 이제 진주에 지금 보이는 이 촉석루, 그리고 이제 저 북한 쪽에 보면 이제 대동강 그 부벽루가 있잖아요. 그래 이제 상계루각인데, 하, 어떻게 강가에 이렇게 명당 자리에 이런 식으로 루가를 지었는지, 아, 참 옛날 사람들 그 지혜가 정말 대단하다 생각이 듭니다. 여기는 보니까 <laughs> 유등축제를 이 진주 그 마스코트, 마스코트 <laughs> 같습니다. 어. 여기도 이제 촉석루 옆쪽에 보니까 저기 이제 아주 그 나자막한 그 산이지만은 그래도 단풍이 곱게 물들어 있네요. 하늘에 어떻게 하늘에 구름이 <laughs> 저렇게 다 선을 쭉 이루고 이렇게, 아, 이쁩니다. 진주에는 이제 이 촉석루를 이 진주성이라고 하더라고요. 진주성.
제가 여기서 이제 대숲길 쪽으로 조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자, 대숲길 쪽으로 제가 걸어갑니다. 여기는 이제 황토가 깔려 있네요. 요즘 뭐 맨발로 황토길 걷는 이게 이제 뭐 건강관리에 좋다 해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황토길을 많이 걷더라고요. 아, 대숲길이 잘 조성이 되어 있네요. 자, 제가 이제 여기서 남강을 내려다보는 전망대 올라왔습니다. 전망대에서 저 건너편 촉석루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자, 여러분, 제가 이제 진주 남강 가에 와서, 와서 촉석루, 촉석루 건너편에서 지금 그 촉석루를 어, 영상에 담아 봤습니다. 자, 여러분, 제가 이제 좀 이따가 이제 저 건너 어, 촉석루 쪽으로 <laughs> 갈 겁니다. 자, 여러분, 오늘 하루도 건강하시고 좋은 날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